You let this fucking punk get away with that? What's the matter?
이번 시간 타투 관련 정보 및 위기 대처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는 시간인데, 여러분들 좀 첫 강 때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좀 주의하셔야 된다는, 꼭 참석해서 들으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렸던 수업 중에 하나일 거예요. 다른 건 둘째치고 이제 <clears throat> 저도 이제 이론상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타투를 진행할 때 많은 것들이 사실 알아야 되고 필요하지만, 이거는 정말 뭐랄까, 여러분들이 타투 활동을 좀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도 좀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직접적으로 사실 그냥 나 스스로 알고 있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우리가 남에게 알려줘야 되는 정보예요. 손님에게 알려줘야 되는 정보라서 더 열심히 노력해서 숙지하도록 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사실 <clears throat> 모든 게 그렇긴 하겠지만 계속 반복해서 말하다 보면 어느 정도 정형화된 여러분들만의 스타일로 어투라든지 화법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이제 손님들에게 설명을 해주실 텐데, 굳이 이제 저나 다른 선생님들이 얘기한 대로 그대로 하진 않으셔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가이드라인 설명드린 거라서. 근데 이제 꼭 필요한 부분들만은 여러분들이 동일하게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고, 수업 들어가기 전에 여기 나와 있는 이제 기간에 따른 증상이나 타투 관리법에 대한 정보는 사실 그냥 매 수업이 제가 중간중간에 말씀드리긴 했지만 선생님들을 비롯한 많은 타투이스트 분들이 경력이 좀 이제 있는 분들끼리 서로 상의하에 이론상으로 이렇게 실제로 진행이 된다. 그리고 해외 자료들도 참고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위생과 이 관리법에 대한 것들은 정말 이제 타투 선진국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합법화가 진행되어 있는 미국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적어도 이제 이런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없어야 되기도 하고, 예를 들어서 A라는 타투이스트가 경력이 10년입니다. 그리고 B라는 타투이스트가 약간 이제 미래의 우리처럼 경력이 한 1년, 새내기죠. 그죠? 1년차 됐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 수업을 듣고 나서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손님에게 설명을 해요. 근데 손님이 나중에 이 사람한테 가서도 작업을 받고 설명을 들어요. 근데 이 사람이 여러분들 기준과는 다르게 조금 거기에는 못 미치는 기준으로 설명을 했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손님 입장에서는 누구의 말을 믿을까요?
어떤 게 더 정확한 정보인지 손님은 몰라요. 어떤 게 더 자세하고 확실한 정보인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절대적으로 이 사람을 믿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역할이 사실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뭐라 하든 바뀌지 않는 거니까 이거는, 그죠? 바뀌지 않는 거니까 뭐 어차피 그냥 설명 하나 마나 거기서 거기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정확하게 손님한테 말씀해 주시고, 제가 지금 방금 언급을 한 것처럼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은 제가 배웠을 때 미국 합법화된 나라에서 규정으로 나왔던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게 확실하고 제일 맞다라고 설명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겠죠. 그죠? 근거를 좀 들어주면은 손님 입장에서도 좀 이해하고 납득하고 알아가기 좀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본수업으로 들어가서 이번 시간 이제 타투 관련 정보랑 위기대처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먼저 타투 관련 정보 중에서 관리법 그리고 기간에 따른 증상을 하나씩 살펴볼게요. 관리 용품에 대해서 먼저 한번 알아봅시다. 여기 나와 있죠. 바셀린도 있고 비판텐도 있고 타투 전용 크림도 있어요. 흔히들 이 세 가지로 관리를 진행을 합니다. 뭐 습식이나 건식이나 여러 가지로 좀 나뉘긴 하겠지만, 주로 관리 용품이라고 하면은 바르는 바셀린, 비판텐, 타투 전용 크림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clears throat> 하나하나 요목적으로 좀 장단점을 좀 살펴볼게요. 일단 이 바셀린 같은 경우에서는 사실 원료가 혹시 뭔지 아시나요? 바셀린 원료? 뭐로 만드는지? 예, 맞아요. 석유 찌꺼기. 석유를 이제 압착하고 정제한 과정에서 남은 불순물 중에 하나를 깨끗하게 순수한 그 바셀린의 기름 성분만 뽑아내서 굳히면은 바셀린이 됩니다. 다른 게 특별하게 들어가 있진 않아요. 사실 이 바셀린에 대한 검색을 조금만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역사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100년 이상 됐습니다. 바셀린이. 굉장히 오래됐고, 사실 이 바셀린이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살짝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게 처음 당시에 약사가 약국이 이제 나왔을 때는, 상품으로 나왔을 때는 효과가, 바셀린 지금은 뭐로 보통 많이 쓰죠? 립밤? 말고 보통 뭐로 쓰죠? 청소할 때? 안 써보셨어요, 여러분들? 바셀린 안 쓰세요? 집에 바셀린 없어요? 아, 요즘엔 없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바셀린 보통 이제 뭐 어찌됐든 얼굴이 됐든 입술이 됐든 보습용으로 쓰죠. 그죠? 갈라진 튼살에 보습용으로 쓰는데, 처음 나왔을 당시에는 보습용보다는 상처 회복제로 나왔어요. 상처 회복제. 연고처럼, 마데카솔 이런 것처럼 상처 회복제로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사실상 지금은 상처 회복제로 안 쓰죠. 왜 그럴까요?
뭐 단순해요. 더 좋은 게 나왔으니까. 더 효과가 빠르고 효능이 좋은 것들이 나왔으니까. 나머지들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바셀린이 그만큼 오래돼서 효과가 많이들 입증되었고, 뭐 간략하게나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처음 나왔을 당시에는 상처 회복제용으로 나오긴 했지만 사실 지금에 있어서는 후시딘이나 마데카솔을 쓰는 것처럼 적어도 타투 관리 용품 중에서는 제일 오래됐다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효능은 다른 것들에 비해서 좀 밀릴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바세린 자체가 절대로 뭐 떨어지고 뒤처지고 안 좋은 제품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대신 더 좋은 제품이 나왔으니까 그런 것들을 쓰는 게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애초에 이제 얘가 말씀드린 것처럼 기름이에요. 기름. 순수하고 깨끗한 기름입니다. 뭐 그리고 좀 TMI이긴 하지만 바세린 만든 사람이 이름이 정확히 기억이 나는데, 이 사람이 바세린의 인체에 무해하고 좀 효과가 좋다, 뭐 어찌됐든 석유 찌꺼기에서 나온 거겠지만 인체에 전혀 해롭지 않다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하루인가 3일인가 그때마다 한 통씩 먹었대요. 바세린을 퍼서. 근데도 한 80 몇 살까지 장수했다고 해요. 그때 당시 기준으로는 훨씬. 그죠? 근데 어찌됐든 사실 그만큼 좀 무해하지만 순수한 기름 성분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쉽게 생각해서 타투가 몸에 글씨든 그리든 뭐 그림이든 뭐가 남는 거긴 하지만 그냥 애초에 상처란 얘기예요. 화상과 어떤 상처가 합쳐져 있죠? 몰라요? 기억 안 나요? 화상과 찰과상이 합쳐져 있는 형태의 상처죠. 타투가. 타투는 그냥 상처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지금 이 시간에는. 물론 거기에 따라서 뭐 의미가 어떻게 되고 나름의 철학을 어떻게 부여하고 이런 건 둘째치고 그냥 단순히 피부 자체가 받아들이기엔 상처란 얘기예요. 상처 위에다 기름을 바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떨까요? 그러면 회복이 제대로 될까요? 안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바세린으로 관리하셨던 분 있나요? 타투 받고 나서? 없어요? 바세린으로 관리할 때 많은 타투이스트 분들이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바르고 난 다음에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뒤에 닦아서 바세린을 없애주라고 얘기해요. 왜 그러냐? 상처에 기름막을 형성을 하는 겁니다. 바르는 것 자체가. 기름막을 형성시키는 거예요. 상처가 나서 피랑 진물이랑 잉크랑 막 빠져나오는데 거기다 기름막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물론 애초에 상처 치료제, 보존제로 나온 것처럼 효과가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기름막이다 보니까 사실 타투 관리를 하는데 정말 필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첫 번째는 보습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통풍이에요. 세 번째가 이제 회복입니다. 보습이 잘 돼야 되고요. 통풍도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플러스 알파로 회복을 더 잘 시켜주는 성분이 있으면 좋다는 얘기예요. 뭐가 됐든 우선순위로는 1, 2, 3번이 이렇게 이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기름막을 형성해버리면은 일단 보습 잘 되겠죠. 기름이니까. 그죠? 보습제로 많이 쓰니까 지금도. 이건 그래요. 됐어요. 통과. 근데 통풍이 과연 될까요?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10분에서 20분 뒤에 닦아줘야 된다고 보통 얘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생각해 봤을 때는 아무래도 후보군으로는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관리용품은 우리 입장에서, 현대의 입장에서 추천할 만한 용품은 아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두 번째로 나와 있는 이 비판텐 같은 경우에서는, 비판텐 혹시 뭔지 아시나요? 아시죠? 어떤 용도로 쓰죠? 네, 애기들 진물 났을 때, 또 그죠? 습진, 진물, 뭐 두드러기나 아니면 뭐 특히 이제 기저귀 많이들 차고 있는 애기들, 뭐 허리 부근이라든지 엉덩이 이런데 좀 땀띠 뭐 비슷한 것들에 많이 사용을 하죠. 그죠? 물론 이게 애기들 대상으로, 유아, 영유아 대상으로 나온 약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순하고 인체도 굉장히 무해한, 적어도 성인 기준보다는 훨씬 더 부드럽고 순한 기준으로 만들어져 있는 약입니다. 약. 이건 약이에요. 약. 연고. 연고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애기들 대상으로 습진이나 뭐 발진 이런 거 났을 때 바르는 약이에요. 근데 타투가 습진이나 발진은 아니죠. 그죠? 타투가 습진, 발진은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 비판텐이란 약품 역시도 보습과 통풍, 회복되는데 셋 다 도움이 되긴 해요. 그래서 현대에 있어서는 국내 타투이스트 분들이 굉장히 많이 애용하는 제품이긴 합니다. 일단 보습은 애초에 이제 연고, 크림 타입이다 보니까 많이 촉촉하게 잘 진행을 해줘요. 그리고 회복되는 성분들도 어느 정도 소량 포함되어 있기도 하고, 인체에 무해하게. 통풍 역시도 연고다 보니까, 크림이다 보니까 흡수가 돼요. 피부에. 흡수가 돼서 어느 정도 겉표면에 이렇게 막을 형성하는 건 아니란 얘기입니다. 물론 뭐 엄청 두껍게 바르면 그럴 수 있겠지만, 그래서 이 비판텐을 많이 사용들 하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이 타투 전용 크림은 여러분들 그냥 딱 단순하게 심플하게 생각해서 그냥 이것만 생각하셔도 사실 무방해요. 그냥 얘는 그냥 정답입니다. 무조건.
보기가 이 두 개만 있다면 비판텐을 고르는 게 맞겠지만 이 세 개가 있다면 그냥 무조건 이게 정답이에요, 사실. 왜냐? 애초에 타투 전용 크림도 비판텐과 마찬가지로 제약회사에서 만든 거예요. 국내 혹은 해외의 제약회사들이 바보는 아니겠죠. 그죠? 타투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보다 조금 더 피부과적으로, 화학적으로 훨씬 더 이해를 하고 있을 거예요. 그죠? 뭐 물론 원리나 사용하는 테크닉에 대해서는 우리가 훨씬 더 많이 알 수 있는 부분이지만, 실질적으로 적어도 그냥 단순히 피부만 생각해서 회복을 시키고 추가로 타투가 잘 남게끔 진행할 수 있는 약은 타투 전용 크림이 그냥 최고일 수밖에 없다. 왜냐면 애초에 그냥 전용이잖아요. 이름 자체가. 그죠? 전용으로 나온 건데.